안녕하세요, 깹이입니다. 저 오늘 울릉도 와서 이제 대망의 첫 끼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 영상은 울릉도가 워낙 비싸다, 맛없다 이런 평도 많고 해서 혹시나 문제가 될까봐 제가 식당은 정보를 드리지 않을 거예요. 식당은 아니고 울릉도에서 특색 있는 음식 뭘 드셔야 하는지 그걸 알려드릴게요. 그럼 저랑 맛있는 음식 먹으러 가보시죠. 울릉도 명이나물 궁금해서 밥 나오기 전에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진짜 부드럽고 약간 새콤달콤해서 와, 이거 완전 식전 에피타이저인데? <laughs> 맛있는데? 그리고 다시마인데 엄청 끈적거려요. 왜 안 질겨? 다시마? 와, 진짜 부드러워. 그리고 파래김. 아니, 반찬이 왜 이렇게 다 맛있어? 아니, 울릉도 음식 맛없다면서. 진짜 맛있는데? 고사리도 진짜 맛있어요. 국이랑 이렇게 먼저 밥이 나왔어요. 따개비밥. 뭔가 되게 조그만 게 들어가 있는데 뭐라 하지? 전복, 작은 전복? 미니 전복? 미니 전복보다 작은 것 같아. 그리고 홍합밥. 홍합도 엄청, 홍합이 잘게 썰어져 있는 것 같아요. 홍합도 엄청 많다. 밥이 금방 지어졌는지 되게 따뜻해요. 저는 간 없이 한번 양념장 안 넣고 먹어보고 싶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엄청 뜨겁다. 오, 그릇 너무 뜨거운데? 따개비밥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양념도 넣고 먹어봐야 되는데 일단 그냥 먼저. 향이 엄청 고소하다. 뭔가 전복 내장밥 같은 스타일? 안에 뭔가 내장이 들어갔어. 와, 와, 진짜 고소하고 맛있다. 따개비가 진짜 쫄깃쫄깃해요. 와, 이거 꼭 먹어봐야 된다. 따개비가 뭔지도 몰랐는데 전복의 작은 버전 같아. 여기에 울릉도 명이나물을 싸서 먹으면 대박일 것 같은데. 싸서.
이거다. 고소한 따개비밥에 새콤달콤 명이까지 들어가니까 이거 빨간 양념장 필요가 없겠는데? 다음은 새빨간 홍합밥. 홍합밥도 되게 기대된다. 근데 개인적으로 홍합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게 그 특유의 뭔가 비린 맛? 그것 때문에 뭔가 안 좋아하는데 왠지 맛있을 것 같아. 홍합이 엄청 통통하고 뭔가 튼실해. 되게 쫄깃할 것 같은데? 홍합이 양이 진짜 많아요. 홍합밥 한번 먹어볼게요. 와, 여기 와서 홍합이랑 따개비를 먹는 이유를 알겠다. 홍합이 뭔가 쫀득하면서 되게 부드럽다. 식감이 건홍합이랑 다르고 생홍합이랑도 완전 달라요. 어떻게 이렇게 쫄깃하지? 그리고 제가 싫어하는 비린 맛이 전혀 안 나고 신기하게도 맛이 진짜 깔끔해. 와. 얘는 김무침, 파래김무침 같이.
매워.
얘는 무조건 파래김이랑 먹어. 진짜 잘 어울려. 와, 기본 밑반찬이 맛있을 때부터 알아봤어. 아, 진짜 대박. 첫 끼가 너무 만족스러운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따개비밥이 더 맛있어서 따개비로 다시 바꿨어요. 진짜 고소하다. 저녁으로 뭘 먹을까 하다가 오징어 활어 회타운에 왔어요. 오징어 회를 먹어봐야죠. 울릉도 왔으니까. 1층에서 구매하고 2층에서 먹는 건데 저희는 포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회센터가 있구나. 안은 이렇게 생각보다 꽤 많아요. 꽤 많고 오징어 얼마예요?
오징어 10,000원이에요.
한 마리 10,000원?
네.
그럼 할까? 오징어? 두 마리 해주세요. 저희 포장해서 갈 거예요.
두 마리는 지금 도점에서 팔아야 되는데 저쪽 8번 집에다가 두 마리 달라요. 언니예요.
아, 알겠습니다.
예, 도점이 많아요.
네. 두 마리 주문하니까 다른 데로 가라 하시네. 언니라 하시더니 똑같이 생기셨네. 저희 오징어 두 마리 포장해주세요. 네. 잡으신다. 오징어 엄청 비싸대. 한 마리 10,000원. 손질하시는 거 구경을 한번 해봅니다. 오징어회 진짜 오랜만이다. 울릉도는 오징어회지. 다리가 엄청 짧다. 괜찮아, 치킨 먹을 거니까.
씻고 나와서 밥 먹으려고 하고, 아까 전에 오징어 2마리, 진짜 저거 이 오징어 다리 봐요. 진짜 이거 먹어도 되나 싶더라고. 그리고 처갓집 통닭 슈프림 치킨. 치킨도 모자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울릉도 오면 이 호박 막걸리를 꼭 먹어봐야 된다고 해서 호박 막걸리도 사왔어요. 뭔가 갑자기 먹방 포스인데 <laughs> 호박 막걸리 먼저 마셔볼게요. 아, 목이 너무 말라. 호박 맥주는 처음에는 엄청 맛있었는데 조금 뒤로 갈수록 호박 맛이 안 났었거든요. 근데 호박 막걸리는 맛이 나는지. 호박 막걸리 제발 맛있길. 호박 맛 안 나는 탁주인데? 울릉도에 넝쿨째 들어온 호박 막걸리. 넝쿨째 못 들어온 것 같은데? 들어오려다가 박치기하고 간 것 같은데? <laughs> 뭐야 이게? 일단 놔두고 대망의 오징어. 와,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이거 나 어릴 때 먹고 안 먹은 것 같아. 저 약간 실오징어 스타일은 아니네. 맛은 있다. 아, 고소해. 맛있네. 오징어회는 꼭 먹어야겠다. 울릉도 오면. 물론 아닌 데서도 먹을 수 있지만 다른 데보다 울릉도 오징어회가 좀 더 달고 맛있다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달달하면서 맛있어. 쫄깃쫄깃하다. 이거 서비스인가? 미역. 미역 일단 한번 먹고. 바다 향 미쳤다. 엄청 신선하네. 근데 오징어가 요즘 진짜 안 잡혀서 비싸다고 하는데 울릉도 물가가 좀 비싼 편이긴 하니까 2만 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안 그래? 쫄깃쫄깃 진짜 맛있다. 치킨도 치킨집마다 다 좀 다르더라고요. 같은 체인점이라도. 일단 한번 먹어보자. 울릉도 와서 웬 치킨이냐 하지만 솔직히 제일 싸게 치는데 슈프림 맛있다. 그래도 울릉도는 오징어회다. 오징어회가 훨씬 맛있어. 다리만 먹어볼까? 다리도 이렇게 진짜 짧긴 한데 다리가 엄청 쫀득쫀득해요. 꼬들꼬들하니.
그럼 저는 첫째 날 저녁 오징어회로 마무리하도록 하고 이제 내일 또 다시 맛있는 거 먹는 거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울릉도에서 먹어봐야 하는 음식 세 번째. 이번에 먹을 건 나리 분지에 있는 곳에 이제 몇 개 식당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산채 비빔밥 아마 거의 다 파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산채 비빔밥 먹으러 왔고, 여기가 좋은 게 야외 식당이에요. 그래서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저는 지금 먹으러 왔고 주문하자마자 바로 나왔어요. 산채 비빔밥 2인분, 그리고 씨껍데기 막걸리 여기서만 먹을 수 있대요. 잘 안 판다 하더라고요. 어제 하나로마트 갔는데도 없었어. 와, 지금 참기름 냄새 장난 아닌데 여기 산채 비빔밥, 그리고 국, 명이나물, 그리고 반찬도 몇 가지 있는데 울릉도에서 나는 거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다 지킬래.
따뜻한 밥 넣고 맛있게 비벼봅시다. 저는 고추장 넣는 거 싫어해서 그냥 먹을 거예요. 마지막에 고추장 좀 넣어볼까? 무까지 맛을 느끼긴 해야지. 아우, 맛있겠다. 배고파. 아침도 못 먹어서. 잘 비볐습니다. 먹어보자.
잘 비벼.
비빔밥을. 맛있다. 진짜 고소해.
좀 이따 먹어야 되겠다.
그리고 울릉도는 무조건 명이나물.
것 같아. 것 같아.
와, 명이나물 진짜 맛있어. 새콤달콤. 울릉도는 명이나물을 먹어야겠는데? 명이나물 사가야겠다. 안 되겠다. 너무 맛있어. 기본 반찬도 다 맛있어요. 씨껍데기 막걸리를 한번. 어떤 맛일까? 맛있을까? 좀 달달했으면 좋겠는데 어떤 껍데기인지가 안 나와 있어서.
무조건
자자자자자자자. 막걸리를 한번.
것 같아. 것 같아.
되게 가볍다. 막걸리가 조금 샥 내려가는데 너무 가벼워서 조금 아쉽다. 근데 뭐 먹어야지. 짠! 어제 따개비밥도 되게 맛있었는데 산채 비빔밥 되게 맛있다. 약간 팔공산 이런 데서 먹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르다, 그치? 야외라서 너무 좋아. 이번에는 명이나물 올려서.
그냥 울릉도는 다 명이나물 맛집인가 봐. 와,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근데 나물 이름을 몰라서 좀 아쉽다. 엄마들이랑 오면은 이름 알 것 같은데 나 모르겠어. 고추 장아찌, 빨간색 장아찌 이것도 맛있지. 아, 애비야 짜다.
<laughs>
짜다.
토끼 엄마. <laughs>
짠. 짠.
콩.
그러니까 호박 막걸리랑 씨껍데기 막걸리는 울릉도에서만 판다고 하니까 궁금해서 먹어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솔직히 맛은 <laughs> 그렇게 특색 있지가 않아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호박 막걸리는 호박 맛을 좀 더 살렸으면 좋겠고 씨껍데기는 뭘 말하고 싶은지 모르겠네. 아니, 울릉도 밥 맛없다 이런 평 되게 많이 봤는데 정말 다 맛있는데? 내가 맛집만 찾아서 그런가? 그냥 맛집이라기보다 딱 가고 싶은 집을 픽했는데 맛있네요. 세 번째 먹은 음식도 굉장히 성공적이었다는 거. 진짜 깨끗하게 싹 다 비웠어요. 김치 빼고. 아, 너무 맛있어. 그리고 고추장은 안 비볐습니다. 오늘 저녁은 울릉도에서 유명한 약소. 마침 오늘 잡았어요. 먹어야지, 먹어야지. 안녕하세요.
칡소라고 붙어있다.
아, 칡소랑 한우 있고 약소는 아, 옆엔 돼지네.
밥을 많이 사는 것보다 이거 사올 게 이게 칡소하고 약소하고 같은 종류예요.
네.
예.
아, 그렇네.
울릉도에서 이제 잡는 게 이제 칡소, 약소라는 거지, 이게.
뭐 사지? 그럼 안심이랑 꽃등심 사자. 아, 진짜 맛을 보여주신다고.
이것도 사시미.
까먹었나 엄마.
아, 육사시미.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뭉티기 좋아요.
아,
대구에 뭉티기 왔는데 뭉티기 좋아하거든요.
네.
진짜 맛있어요.
뭉티기 좋아요.
아, 뭉치기 파시나요?
그럼 그 뭉티기 파나요?
아,
양념장 좀 주셔나요?
예.
<laughs>
양념장.
아, 혈찰 없어요. 공짜로. <laughs> 네, 그러면 그렇게 주시고, 그럼 두 팩 사면, 되겠다.
그러면 되겠다.
원하는 대로 키로 파는 게 아니고.
아,
아, 오늘 너무 날 잘 잡았는데? 울릉도에서 제일 하고 싶었던 캠프닉. 캠핑까지는 못하게 됐고, 캠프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까 전에 식육점에서 뭉티기 그리고 꽃등심, 안심까지 준비를 했어요. 술은 그냥 DP용. 원래 오늘 저녁에 독도새우를 먹어보려고 했어요. 되게 궁금해서. 근데 너무 비싸더라고. 1kg 20만 원. 인터넷이 더 싸. 그래서 아, 저녁 어떡하지? 솔직히 생각보다 울릉도가 먹을 게 진짜 다 비슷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갑자기 울릉도 약소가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정육점을 급하게 찾아서 갔는데 칡소가 울릉도 약소라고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급하게 2팩 샀는데 뭉티기까지 3팩이지. 근데 우리가 가위가 없어. 여기서 오늘 독도새우 먹을 생각에 튀김할 것만 챙겨왔지 뭐 가위나 이런 게 없는 거예요. 집게도. 뭐 찢어서 먹어야지 뭐. 먹어봅시다. 약소가 약소하네. <laughs> 아, 그래도 진짜 맛있겠다. 소고기 오랜만. <gasps> 죽인다. 와, 와, 진짜 맛있겠다. 고기 짠 합시다.
근데 왜 물?
짠. 울릉도 해수욕장에서 먹는 소고기. 와,
맛있다.
맛있다. 뭘 안 찍어도 간이 너무 잘 돼 있는데? 와, 와, 너무 맛있어.
나 이거 닦았어, 이걸로.
아, 대박. 아, 울릉도는 약소네.
이것도 닦아야 돼.
꼭 먹어야 된다, 이거. 꽃등심도 소리 죽인다. 비 오는데? 이게 낭만이지. 대구에서는 뭉티기를 많이 먹는데 울릉도에서도 드시는 줄 몰랐어요. 마침 작업을 하고 있어서 한 입 주셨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리고 소스가 사장님이 만든 특제 소스인데 이거는 진짜 팔아도 돼.
미안하니.
와, 이거 소문내지 말라 하시더라고요. 소문 다 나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사장님 어머니께서 만드신 참기름이랑 소금장. 대구는 뭉티기거든. 뭉티기 진짜 좋아하는데 마침 오늘 소를 잡았기 때문에 맛볼 수가 있어요. 이게 최고다. 와,
엄마, 이거 우리 머리지?
뭉티기 안 드셔본 분들은 그냥 대구 말고 솔직히 울릉도다. 와, 약소 진짜 쫀득쫀득해요.
아빠 이거.
대구라고 뭉티기가 다 맛있는 게 아니라서. 와, 갑자기 현지인, 아, 저기 모임하시는 분들이구나. 현지인 분이신 것 같은데 울릉도 줄나물? 줄나물? 이라고 주셨어요. 이거 구워서 먹으면 맛있다고. <gasps> 와, 너무 좋다. 먹어보자, 먹어보자. 나물도 먹어줘야지. 우리 먹을 거 진짜 고기밖에 없어. 이 열악한 환경 속에서 고기 구워 먹기. 막 쥐어뜯은 약소.
다 뜯는데 다 엄마. 엄마 왜 두 개 주라?
아, 진짜 고소해. 아, 이 맛이지. 솔직히 비싼 돈 주고 사 먹었는데 맛없으면 실망하는데 난 진짜 울릉도에서 먹은 것 중에 실망하는 게 없는 것 같아. 그리고 방금 정육점 사장님은 진짜 너무 친절하시고 막 울릉도 상인분들 좀 불친절하다 이런 후기도 봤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경상도 분들 특유의 무뚝뚝함이지 그게 불친절함은 아닌 것 같아요.
또 필요해?
이제 다른 타지 분들이 보면 왜 저렇게 무뚝뚝해 막 불친절해 할 수 있는데 저는 근데 갔던 곳은 거의 친절하셨던 것 같아요. 어제 마트도 갔는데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좋았거든요. 신대님, 이 귀한 소고기를 찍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 이거 올리자. 기름에.
불 껐는데.
맛보라고 주셨는데 맛을 봐야죠. 와, 처음 보는 거야. 생긴 게. 사장님 어머님표 참기름 듬뿍. 와, 더 맛있네. 고소함에 고소함을 더했어요. 와, 죽인다. 오늘 이거 살다 살다 평생 처음 멀미를 해봤어요. 울릉도 아마 와보신 분 알겠지만 진짜 계속 꼬불꼬불 꼬불꼬불 산길? 예, 어디 갈라 그러면 나리분지 가는데 진짜 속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랬는데 그리고 계속 좀 컨디션이 안 좋았어. 근데 아까 사장님이 뭉치기 입에 넣어주시는데 그때 눈이 번쩍 뜨이더라고요. 속이 확 내려가고. 와, 역시 사람은 고기를 먹어야 되나 봐. 대구는 미나리 삼겹살인데 울릉도는 소고기에 줄나물인가? 미나리 구우면 진짜 맛있는데 줄나물도 맛있나 먹어볼게요. 진짜 줄기 냄새인데? 우와, 줄나물이라고 해서 되게 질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질기고 되게 신선한 맛인데? <laughs> 나물 맛인데 신선해요. 이거 뭉치기장에 해서 먹어볼까? 뭉치기장 찍어서.
아우, 대박. 이 장이 모든 음식을 살린다. <laughs> 와, 이거 나 노하우 배워가고 싶은데, 장. 와, 미쳤다. 장이 너무 맛있다. 이거 찍어 먹어봐. 진짜 잘 어울려. 와, 뭉치기도 저희가 200g 샀는데 260g이나 주셨어요. 아, 여기 진짜 공개하고 싶다, 어딘지. <laughs> 너무 좋았어. 좀 너덜너덜하긴 한데 꽃등심 장에 찍어서. 꽃등심보다 안심이 더 맛있다, 그치? 아무래도 안심이 더 부드러워서 그런 것 같아요. 오늘 독도새우 안 먹기로 하고 그럼 뭐 먹지 고민하다가 해산물 세트를 먹을까 했는데 그랬다가 약소를 선택한 건데 그중에 뭉치기가 진짜 신의 한 수다. 여기는 진짜 소 잡는 날 알고 가야겠다. 그러니까 양념장이 너무 제대로야. 뭔가 아시는 분이야 이거는. 이랬는데 대구분 아니야? 이제 다 거의 먹어서 저는 오늘 이제 바다 좀 보면서 힐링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내일 마지막 한 끼가 남았어요. 울릉도 와서 총 5끼를 먹는데 내일 마지막 한 끼 먹었는데 과연 뭘까? 아까 전에 지나가다 봤거든요. 되게 기대하고 있다. 근데 또 어떻게 보면 대구 음식이네. 유래가 대구잖아. <laughs> 그럼 내일 또 제가 맛있는 거 먹어보고 이제 맛있는지 없는지 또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이걸 안 먹고 끝낼 뻔했잖아. 캠핑에 꽂은 라면인데. 근데 좀 다 불어 터져가지고. 안 짜? 엄청 짜 보이는데?
또 터졌어.
많이 짜네. 아, 근데 라면 왜 이렇게 맛있냐? 역시 캠핑은 라면을 먹어줘야 돼. 이거 안 먹으면 유죄야. 우와. 와, 미식라면 맛있네. 진짜 끝! 울릉도에서의 마지막 식사, 중화비빔밥입니다. 원래 중화비빔밥이 대구에서 유명한데 울릉도에서도 있길래 한번 먹으러 와봤어요. 엄청 맛집이라 하더라고요. 비벼봅시다. 약간 볶음 짬뽕 같은 건데 좀 더 매콤하고 진해요. 해산물도 원래 많이 들어가 있고 여기도 많이 보인다. 계란도 하나 올려져 있고 양도 많은 편이네. 맛있겠다. 색깔 봐. 잘 비벼졌으니까 한 입 먹어보자.
일단 대구 맛이랑은 조금 다르다. 간이 그렇게 많이 안 세.
제가 하겠습니다.
다 이제 진짜?
나쁘진 않다. 중화 비빔밥을 한 번도 안 드셔본 분이라면 이제 한번 드셔보시는 거 괜찮은 것 같고, 근데 나는 솔직히 이제 대구 사람이라 그런지 대구가 조금 더 입맛에 맞는 것 같아요. 곱빼기인데 처음에 이 그릇이 들어있는 건 줄 알았어, 면이랑. 근데 면을 따로 주셨어요. 한번 비벼보자. 샥샥샥. <gasps> 와, 양 대박 많아. 엄청 진하네. 안에 계란 들어가 있고 새우 들어가 있고. 먹어봅시다. 간짜장.
누나 많이 없어.
불향이 장난 아닌데.
뭐
없어, 저게 된다고 그랬어요.
간짜장 맛집이네. 불향 나고 달달해요. 딱 내 입에 맞는 맛이다. 간짠 조화가 잘 맞네.
짜장면 좋아. 짜장면 좋아.
머리 그렇게 하지 마세요.
진짜 맛있다. 울릉도에서의 5끼 식사 다 마무리했고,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었던 데는 다시 오면 꼭 먹겠다 싶은 거 산채 비빔밥이랑 약소 뭉티기. 솔직히 약소 뭉티기가 제일 맛있었어요. 이거는 꼭 드셔보시길 바라고, 다른 음식들도 무난하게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다음에 또 봐요.